시바는 왜 이렇게 고집이 세지? 혹시 이런 생각 하루에 한 번씩 드시지 않나요? 사실 이건 훈육 실패가 아니라 디엔에이에 새겨진 성향에 더 가깝습니다. 시바견은 일본에서 오래전부터 사냥개로 활동하던 원시견 계열이에요. 산속에서 인간의 지시를 하나하나 기다리기보다는 스스로 판단해서 움직여야 했기 때문에 독립심이 강하게 선택, 유지된 거죠. 그래서 시바의 고집은 싫어서 안 해요라기보다 저는 제 방식이 더 맞다고 생각해요에 가까운 생각 많은 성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또한 시바는 자기 보호 본능과 경계심이 강해요. 억지로 끌거나 안으려고 하면 이 상황은 내가 통제 못해라고 느끼면서 더 버티고 그 모습이 우리 눈에는 유난히 고집세다로 보이게 되는 거죠. 시바가 한 사람에게만 유독 잘 따르는 경우가 많은 것도 원래가 한 사람과 깊게 유대 맺는 타입이기 때문입니다. 신뢰가 쌓인 사람의 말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말의 반응이 다르게 나오는 것도 디엔에이에 가까운 특징이에요. 그렇다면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첫째, 강하게 누르기보다 선택권을 조금이라도 주는 훈련이 좋아요. 예를 들어 앉아간식이 아니라 앉을까? 한번 해볼래? 같은 여유 있는 톤이 더 잘 먹힐 때가 많습니다. 둘째, 시바는 지루함을 싫어하니 훈련은 짧고 재밌게, 성공하면 바로 보상해주세요. 내가 선택해서 행동했더니 좋은 일이 생겼다는 경험을 반복시키는 게 핵심이에요. 시바의 고집은 문제라기보다 오래전부터 이어져온 독립적인 사냥개의 성격이 지금까지 남아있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오늘부터는 또 고집 부려 대신 아, 이 친구 디엔에이가 이렇게 생겼지 하고 한번 웃고 넘어가 주세요.